Strand의 폭은 로드의 직경만큼 합니다. 모발 끝까지 빗질을 합니다. 롤이 잘 고정될 수 있도록 고무 밴딩하여 롤을 고정합니다. 후두부도 사선으로 슬라이스를 합니다. 뿌리 볼륨을 위해 strand의 각도는 반드시 백이십 도 각도 이상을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사선으로 슬라이스를 합니다. Strand는 앞에 로드의 각을 스쳐 지나갈 수 있도록 strand를 끝까지 올려 winding합니다. 마지막 후두부의 롤을 winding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각도와 텐션을 유지하며 winding합니다. 왼쪽 back side winding이 완성되었습니다. Winding을 시작하기 전 모발에 충분히 수분을 도포합니다. 측두부의 각도는 백이십 도 각도로 하며 뿌리부터 깨끗하게 빗질을 합니다. 뿌리 볼륨을 위해 각도가 낮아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winding을 합니다. 다음 로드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뿌리에서부터 빗질을 깨끗하게 합니다. 모발 끝까지 빗질을 진행합니다. Strand의 각도를 유지하며 모근에 안착시킵니다. 슬라이스 선이 선명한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뿌리 볼륨을 주기 위해 각도를 백이십 도 각도로 유지합니다. 마지막 strand의 각도도 백이십 도 각도 이상으로 유지하며 winding합니다. 왼쪽 사이드 roll winding을 합니다. 오른쪽 사이드와 같은 방법으로 winding을 진행합니다. 빗질이 중요하며 각도를 백이십 도 각도 이상으로 들어올린 상태에서 뿌리부터 빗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뿌리 빗질이 잘 안 될 경우 볼륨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텐션을 유지하며 모근까지 winding합니다. 두 번째 rod 같은 방법으로 슬라이스하여 진행합니다. Strand의 각도는 앞에 롤을 스치고 지나가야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음 rod를 진행합니다.
롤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고무 밴딩으로 고정을 합니다. 마지막 side strand도 끝까지 각도를 유지하며 winding을 마무리합니다. Winding이 완성되었습니다. 롤 winding이 완성된 앞모습입니다. 오른쪽 측면입니다. 왼쪽 측면입니다. 백 부분입니다. 롤 winding이 완성되었습니다.